두 번째 반비례 관계입니다. 정비례는 어떻게? X가 두 배 되면 Y도 두 배 되고 X가 세 배 되면 Y도 세 배 되고 이거였지. 반비례는 뭘까요? X가 X가 두 배 됐을 때 Y는 이분의 일 배 되는 거야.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보세요. X가 두 배, 세 배, 네 배. 여기에서 일로, 여기에서 일로, 여기에서 일로야? 아니야. 착각하면 안 돼. 착각하면 안 돼요. 보세요. X가 일일 때 여기로 가면 두 배 됐지? 여기로 가면 몇 배 된 거야? 세 배 되는 거야. 출발점 여기에서부터 두 배, 세 배, 네 배 되는 걸 얘기해. 여기에서 두 배, 여기서 세 배, 여기서 네 배 이런 게 아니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 이해 갔어요? 음, 그렇게 해서 X가 하나씩 증가할 때만 두 배, 세 배, 네 배 될 때 Y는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이 돼버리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 이런 것들을 바로 뭐라고 하느냐? 반비례 관계다라고 얘기해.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보세요. X가 이분의 일이었을 때, 이분의 일, X가 일이었을 때, 이분의 일이었을 때, 그 다음 사분의 일이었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육분의 일이 일, 일이었을 때, 그 다음 팔분의 일이었을 때, 이분의 일 배 되고 사, 아이고 왜 사분의 일로 갔어? 이거 삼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되고 사분의 일 배 되고 육분의 일 배 되고 팔분의 일 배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되고 오분의 일 배 빼고 막 이렇게 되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는데 y와의 관계식에서 x가 이분의 일 배 될 때 y도 이분의 일 배고 x가 삼분의 일 배 될 때 y도 삼분의 일 배가 돼버리네. x와 y와의 관계식은 y는 어떻게? 이분의 일 곱하기 x 이런 식으로 나오지.
네.
이건 정비례 맞아 안 맞아? 이건 정비례 맞아?
네.
이건 정비례 맞아?
네.
얘랑 얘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얘는 어떤 식으로 들어갈 건지 잘 봐요. 보세요. 앞에 페이지 보면 정비례를 공부할 때요. 정비례를 공부할 때요. x와 y와의 관계를 살펴보면서 선우가 알고 있어야 될 건 뭐냐? x분의 y 해보세요. 얼마 나와요?
이분의 일.
x분의 y 이 나오죠?
아, 네.
x분의 y 해보세요.
이, 이, 이,
x분의 y 해보세요. x분의 y 해보세요. 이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 x분의 y가 얼마 나온다? 이가 나온다. 맞아요, 안 맞아요?
Y,
그럼 y는 어떻게 나온다? 이 곱하기 x랑 똑같더라.
X,
그때 앞에 있는 이를 뭐라고 한다? 비례 상 수라고 얘기를 했었지. 맞아요? 자, 거꾸로 가봅니다. 비례상수 이는요. 어떻게 나와요? x분의 y 하면은 똑같이 일정하게 나와버려요. 이게 정비례 관계의 특징이에요. 비례상수, 정비례 관계에서 비례상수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x분의 y 하시면 돼요.
I.
여기까지 나오면 좀 이제 초등학교 과정에서 중에서도 좀 어렵죠. 근데 이거 보세요. 반비례 보세요. 반비례. 그 정비례 관계에 있는 건 전부 다 x분의 y 하면 다 일정하게 나온다는 거야. 비례상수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네.
반비례를 보시면요. 반비례는 비례상수가요. 어떤 식으로 해서 나오는지 한번 보자.
아.
얘는 x분의 y가 아니라 아, 어떻게?
X 곱하기 Y.
그렇지. x 곱하기 y가 일정하게 나옵니다. x 곱하기 y, x 곱하기 y, x 곱하기 y, x 곱하기 y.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보세요. y는 어떻게 나올까? x분의 십이가 나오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서 끊어놓고 선우는 분명히 파악해야 될 게 식을 보고요. 식을 보시고요. 식을 보시고 얘가 정비례인지 얘가 반비례인지 이걸 구분하셔야 돼요. 맞아요? 이런 표를 보고도 구분해야 되지만 식을 보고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선우 봐. 요렇게 생긴 거랑 요렇게 생긴 거의 차이입니다. 위에 거는 어떻게? A 곱하기 x죠.
네.
그 다음 여기는 x분의 a죠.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위에 게 정비례야 반비례야? 얘가 정비례.
정비례.
얘가 밑에 게? 밑에 게?
반비례.
반비례가 나오지. 그지? 정비례의 문자 x는 분자에 있어 분모에 있어? 분자에 있어요. 일분의 a 곱하기 ax.
아.
이해가?
네.
그 다음 반비례에서의 문자는 x는 어디에 있을까?
분모.
분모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의 a 값은 어떻게 나온다고요? 여기서 a 값은 x분의 a로 나온다. 양변에 a로 나, x로 나누면 되겠죠? 여기서의 a 값은 어떻게 나온다고요? 여기서의 비례상수 a 값은 x랑 y랑 곱해서 나온다고요. 선우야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 더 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 반비례 관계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x 곱하기 y는 십이분의 x. 근데 이걸 원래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나타내면 x는 y는 x분의 십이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 이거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가요.
이해 갔어 진짜? 이해 갔어? 그럼 봐봐. 직사각형이 있어요. 똑같은 직, 똑같은 직사각형이 있는데, 자, 여기가 x고요. 여기가 y입니다. 얘는 일단 넓이를 x라고 해볼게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그 다음 여기는 x고요. 여기는 몰라요. 넓이를 y라고 해볼게요.
넓이를 y라고 해볼게. 맞아? 자, 얘는 x랑 y랑 곱하면 넓이 나오니까 x는
X 곱하기 Y.
x 곱하기 y죠. 얘는 y는 요걸, 요걸, 요걸 a라고 해볼까?
X 곱하기
x 곱하기 a가 나오는 거지.
A.
X 곱하기 a가 나오는 거지.
A.
선생님 이해 갔어?
네.
그럼 여기 보세요. 각각의 여기 나와 있는 s와 여기 나와 있는 a가 각각 뭘까? 이 두 문제와의 비례상수가 된다는 거야. 비례상수가. 그럼 여기 s는 x 곱하기 y에서 x가 나온 거지.
네.
넓이가 나온 거죠. 그럼 x와 y 관계식은 뭐가 될까? Y는 x분의 s가 나오겠지. 즉 무슨 뜻이야? 여기에서 x와 y는 무슨 관계?
정
정비례야 반비례야? 정, 반비례지.
반비례 반.
이걸 내가 굳이 안 써주고 이렇게만 써있어도 선우가 볼 줄 알아야 된다. 나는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식의 형태 꼴이 이런 식으로도 비례상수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것까지 했다는 거야. 여기 봐봐. 여기는 a 곱하기 x로 나오지. x와 y 관계가 무슨 관계야? x와 y와의 관계.
음.
어렵나 너무? x와 y와의 관계가 무슨 관계야? A 곱하기 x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잖아. 정비례 반비례야?
반.
정비례지, 인서가. 비례상수 a는 어떻게 나와요? x분의 y로 나오죠.
네.
얘 비례상수 s는요? x, y로 나오는 거고. 선우야 이해가? 아니면 보세요. 아 이거 봐봐. Y는 에이엑스잖아. 이거 정비례였어 반비례였어?
반.
이거 반비례야?
아, 저 그건 정.
정비례지. 정신 못 차리지? 선우 어려워 이거 너무? 좀 그런가?
아니, 방금 직사각형인 줄 알았어요.
방금 직사각형 헷갈렸어?
네.
봐봐. 여기 x, 여기 y. 넓이 s는 어떻게 나와?
X, Y, Y.
x 곱하기 y로 나오죠? 맞아 안 맞아? 자, 넓이가 이렇게 있을 때, 넓이가 있을 때 x, y 관계는 무슨 관계? x와 y와의 관계는 무슨 관계? 생각을 한번 해봐. x와 y와의 관계는
직사각형.
무슨 관계? x랑 y. 아, 넓이가 일정할 때, 넓이가 비례상수로 일정할 때 x와 y와의 관계는 백이라고 할까? 백.
정 정비.
넓이 백이야? 넓이 백이야, 선우야? 넓이 백은 x 곱하기 y로 나오지?
네.
맞아, 안 맞아? X 곱하기 y는 백인데 x와 y는 무슨 관계?
반비례.
반비례야, 정비례야?
반비례.
왜 반비례야?
그 X, Y 곱했을 때 반비례는 값이 일정.
그렇지. 비례상수. 아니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y는 양변에 x로 나눠버리면 x분의 얼마?
백.
백이지. 분모의 문자 있어? 분자의 문자 있어? 분모의 문자 있잖아.
분모요.
그럼 반비례 정비례.
음, 반비례.
그거 얘기하는 거야. 다시 한번 one more time 보세요. 똑같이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 길이가 x입니다. 여기 길이가 십이래요. 넓이가 y입니다. 자, 넓이 y는 어떻게 나와?
십 엑스.
십 엑스로 나오지? 이건 정비례야 반비례야? x와 y가 정비례 관계 반비례 관계.
반.
이걸 헷갈리네.
X가 일정한 거예요.
아니요, x는 변, y하고 변하는, 변하는 거지.
아, 아, Y, Y요.
십이라고 일정하게 준 건 이거잖아.
아,
x랑 y와의 관계는?
정, 정비.
생각을 해봐. x가 증가할수록 y는 어떻게 될까?
증가해.
x가 두 배 되면 y도 세 배 되면 네 배 되면 그 관계 아니야 지금?
증, 두 배. 세 배. 네 배.
알겠어요? 외우려고 하지 마. x랑 y랑 곱했을 때 비례상수가 나오네. x분의 y 했으면 비례상수가 나오네. 나는 그냥 그걸 보여준 거지 외우라고 준 거 아니야. 너 그거 외우라고 했어 내가? 아니야. 정비례에서는 그렇게 비례상수가 나오고 반비례에서는 그렇게 비례상수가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걸 이해하라고 준 거지 외우라고 준 거 아니에요. 일단 기본적인 형태의 꼴 기억하라 그랬잖아. 정비례는 분자의 문자가 있어, 분모의 문자가 있어. y는 이라고 했을 때 y는 이라고 했을 때 정비례는 분자의 문자가 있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 그랬잖아. 정비례는 y는 a 곱하기 x의 형태라니까. 반비례는 y는 x분의 a라는 형태라고요. 위에 게 뭐라고요? 위에 게 뭐라고? 위에 게? 위에 게 정비례야 반비례야?
위에 게 정비례.
정비례. 밑에 게 반비례.
반비례.
손 많이 어려워하네? 이거 함수인데 구분이 잘 안 가? 여기서 비례상수가 어떻게 나온다라는 거야? 비례상수 a는 x분의 y로 나온다라는 것이고, 여기서의 비례상수 a는 어떻게 나온다라는 거야? x, y로 나온다. 정비례인지 반비례인지 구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보는 게 좋다? y는 이라고 써서 x가 분자에 있는지 분모에 있는지, y는 이라고 써서 x가 분자에 있는지 분모에 있는지를 보라. 아니면 비례상수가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를 보라. 비례상수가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를 보라. 연습 한번 해볼게요, 선우야. 됐어요? x와 y와의 관계를, 아이고 아이고. x와 y와의 관계를 봐요. 요거, 요거 표. x와 y는 어떻게 나와? x와 y와의, y와의 관계가 보니까 x랑 곱하기 y 했더니 뭐 얼마가 나와? 십이로 똑같이 나온 거죠? 비례상수가 이런 형태의 꼴로 나오면 얘가 무슨 함수, 아, 무슨, 무슨 관계일까? 만약에 이걸 모르겠으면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했는데도 모르겠으면 y는 이라고 써보라니까. 그럼 y는 어떻게 돼? x분의 십이지. 분모에 문자 있네? 어쨌든 무슨 관계? 반, 비, 레 관계다 라고 하는 거라고요. 선우야 이해 가? 정비례 한번 가볼게요. 보세요. 문자 나온 것 중에 요거 식 한번 써볼까? 식 한번 써보자 선우야. 자, 여기 한 명일 때, 한 대일 때 다섯 명, 두 대일 때 열 명, 네 대일 때는 스무 명이지. 여덟 대일 때는 사십 명이고, 열여섯 대일 때는 팔십 명 되네.
네.
태울 수 있는 거네. 맞아 안 맞아?
맞아.
이거 봐 이거. 이런 거 다 때려치고 이 표를 통해서 엑스와이와이, 엑스와 와이와이 관계 선우가 뽑아내, 뽑아내보라 이거야. 어떻게 뽑아낼 수 있을까? 어떻게 뽑아낼 수 있을까? X랑 Y랑 곱해보기도 하고 X로 Y를 나눠보기도 해보고 그렇게 하는 거야. 이 표만 보고 얘기를 한다면 이해 가요?
네.
그냥 논리적으로다가 구성한다면 아, X에 한 대에 지금 다섯 명 타는 거니까 총 인원수는 총 대수에다가 다섯 명씩 곱하면 되겠네. 이렇게 해도 돼. 해도 되는데 식이 앞으로 이제 복잡하게 나오고 함수를 공부할 때는 이런 표, 이런 관계, 대응 관계를 통해서 함수로 바로, 바로 식을 뽑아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선생님? 곱해보고 나눠보고 해봐야 된다. 곱하면 얼마? 오지. 곱하면 이십이고 곱하면 팔십이죠. 안 되겠네. 나눠볼까? 얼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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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 다음 나누면 다 나누면 나누면 아, 얼마분의 얼마? x분의 y 했더니 얼마가 나와?
오.
오가 나온 거잖아. Y는 얼마라고? 오 x잖아요. 정비례 반비례? A 곱하기 x.
정, 정, 정비례.
그렇지. 분자에 분자 있잖아. 정비례. 선우 이해 갔어? 다시 one more time. 보세요. 가역에서 나역까지 거리가 몇 킬로미터라고? 백팔십 킬로미터래.
팔십,
가역에서 나역까지의 자동차로 가는데 두 시간 몇 분?
삼십.
삼십 분이 걸렸대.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대. 얘 지금 백팔십 킬로미터 가는데 두 시간 삼십 분 걸렸다는 거지? 한 시간에 몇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갔네. 그럼 생각을 해봐요. 한 시간이 지났어, 두 시간이 지났어, 세 시간이 지났어, 네 시간이 지났어. 뭐 두 시간까지니까 이렇게 얘기합시다. 한 시간 지났을 때 얼마를 가겠지?
네.
두 시간 지났을 때 얼마를 가겠지? 근데 점점점에서 두 시간 얼마? 삼십 분을 달렸더니만 얼마를 간 거야?
백팔십.
백팔십 킬로미터를 간 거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보세요. 두 시간 삼십 분이라는 거 분으로 고치면 얼마 돼?
백오십 분.
백오십 분이죠.
맞습니까?
네.
맞아요. 그럼 백오십 분인데 백오십 분만, 백오십 분을 지금 백팔십 킬로미터를 간 거죠. 그러면 이 두 개의 관계 속에서 일 분당 얼마를 간 거야? 일 분당 백오십 분에 백팔십 킬로미터를 갔으니까 일 분에 얼마를 간 거야? 백팔십을 백오십으로 나누면 되겠지. 백오십 분에 백팔십. 이해 가니? 이해 가 안 가?
가요.
이해 갔어?
네.
그럼 약분되고 삼, 오, 십오, 삼, 육십팔이니까, 삼, 육십팔이니까 일 분당 몇 킬로미터를 간 거야?
어, 오분의 육.
오 분에 육 킬로미터, 즉 일 점 이 킬로미터 간 거예요. 선에 이해 가?
네.
그렇게 쭉쭉쭉 해서 한 시간, 즉 육십 분일 때, 두 시간, 백이십 분일 때 라고 하는 거지. 여기서 한 시간에 몇 킬로미터 가냐라고 물어봤지?
네.
그럼 맞아, 안 맞아?
맞아.
자, 한 시간이, 한 시간이죠. 그럼 얼마? 육십 분이죠. 맞냐, 안 맞니?
맞아.
일 분당 몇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일 분당 일 점 이 킬로미터. 맞아요?
맞아.
그럼 육십 분이면 일 점 이 곱하기 얼마?
육십.
육십 하면 되겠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는가?
가요.
그러면 y는?
어, 칠십.
Y가 뭐야? Y가 뭐야?
한 시간에 간 거리.
한 시간 동안 간?
거리.
한 시간 동안 간 거리가 아니라 X시간 동안 간 거리, 그렇게 할 거야.
아,
X시간 동안 간 거리야? 분이 아니야, 이제. X시간 동안 간 거리. 일 분당 어떻게? 오 분에 십이 킬로미터 간 거죠. 그럼 육십 분 시간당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곱하기 육십만 하면 되죠. 곱하기 육십만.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오, 일은 오, 여기 십이니까 육이 칠십이. X 이렇게 되겠지. 한 시간에 몇 킬로미터 간다고?
칠십이.
칠십이 킬로미터. 두 시간에 백사십사.
백사십이. 백사.
알겠어요? 두 시간 반 동안 이렇게 내는 거지. 두 시간 반이라는 건 일과 이분의 일이니까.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가요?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본다면 거리는 어떻게 나와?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지금 속력 알아 몰라?
몰라요.
속력을 구하려면 구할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속력을 어떻게 해? X라고 잡으면 시간을 얼마? Y라고 잡자. 맞아요? 그러면 X랑 Y랑 곱하면 얼마 나와? 백팔십 킬로미터 나와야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이해가?
네.
그래서 속력을 갖다가 X라고 잡고요. 그 다음 걸린 시간을 뭐라고 잡았어? Y라고 잡았을 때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이해 가?
네.
그럼 X 곱하기 Y는 백팔십에서 두 시간 반 동안 달렸다 그랬지?
네.
시간이 Y라 그랬지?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단위가 지금 킬로미터야. 지금 두 시간 반을 뭘로 바꿔줘야 돼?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 시간으로 바꿔주면 이와 이분의 일, 이분의 오 시간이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X 대신에 뭐, Y 대신에 뭐만 넣으면 돼? Y가 시간이라 그랬으니까.
이분의 오.
그렇지. X 곱하기 얼마? 이분의 오. 그리고 백팔십. 그러면 X 곱하기 얼마? X는 얼마?
S는
X는 백팔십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되는 거지.
오분의 이.
그러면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오, 육, 삼, 십, 칠십이.
삼십이.
한 시간에 얼마? 이분의 오 시간. 그러니까 한, X는 속력은 얼마다? 한 시간에 얼마 간다? 칠십이 킬로미터를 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선에 이해 가야 안 가요?
가요.
이해 가?
네.
근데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바로 가자는 거야, 나는. 아니, 두 시간 반 동안 백팔십 킬로미터 갔으니까 여기서 속력 뽑아낼 수 있잖아. 속력은 뭐야? 시간분의 거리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죠. 시간이 얼마야? 이분의 오 시간. 맞아요?
네.
분의 얼마야? 백팔십이지. 맞냐 안 맞냐?
맞아요.
그러면 양변에다가 이 곱해줘 버리면 분자 분모에다가 똑같이 어떻게? 이를 곱하라는 거지. 분모 분자에다 이를 곱하라고요. 분모 분자에다가. 번분수 계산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맞아? 그럼 약분되니까 얼마? 오분의 삼백육십이죠? 그럼 약분하면 어떻게? 칠십이 나오죠? 이해 가요 안 가요?
팔.
그 속력은 얼마라는 거야? 칠십이 킬로미터 per hour라는 거지. 그 속력 그렇게 바로 구할 수도 있잖아. 예, 보세요. 직사각형 넓이가 지금 몇으로 일정해? 십이로 일정하죠. 그러면 가로 길이가 x라고 했을 때 세로 길이를 y라고 하면 x가 일일 때 세로는 얼마 나와야 돼?
십이.
그 다음 삼일 때는 곱해서 얼마 나와야 돼?
사, 사.
곱해서 사 나와야 되는 거죠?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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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겠죠.
삼, 이, 일.
x와 y의 관계식 어떻게 나와? x와 y의 관계식은 사람이 나눗셈을 잘 못해서 y는 이렇게 얘기를 잘 못한다고요.
X 곱하
너는 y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자꾸 연습해야 돼. 알겠어요? y는 이렇게 그 함수하기 위한 거니까. 그러면 얘는 x랑 y랑 곱했을 때 얼마?
십이.
십이가 나온다. y는 얼마? x분의 십이.
X분의 십이.
이거 반비례야 정비례야?
반비례.
그렇지, 그렇게 하라는 거야. 그럼 x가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여섯 배, 여긴 열두 배 될 때 여긴 몇 배 되고 있는 거야? 이분의 일, 얘는 삼분의 일, 얘는 사분의 일, 얘는 육분의 일, 얘는 십이분의 일이 되고 있는 거잖아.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래서 반비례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이것만 할 때면 돼. 반비례 관계인 것만 찾아봅시다. 원의 지름이 얼마? X, 원주가 얼마?
X, Y.
Y죠. 맞아요? 그럼 Y는 어떻게 나와? Y는 지름에다 어떻게 해야 돼? 이분의 일 곱해줘야지. 곱하기 삼 점 일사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선우 이거 봐봐. 이거 정비례 반비례?
정비례.
정비례. 왜 정비례? 뭘 보고 판단한 거야?
그 X가 늘어날수록 Y도 같이 늘어나.
그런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지만도 그것도 있지만 X가 분자이냐 분모이냐?
Y는 이라고 나타내는데 분자에 있지.
분자, Y가 분자였어.
아니, Y, X가 분자에 있는 거야.
아, X가 분자에.
정비례지. 이해 가 안 가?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거 붙은 거 아니잖아.
네.
정비례인 거야. 니은 볼까요? 부피가 십팔 세제곱센티미터의 정육면, 직육면체 한 밑면의 넓이가 X 제곱센티미터, Y가 높이는 Y. 그럼 이거 갖고 Y는 이렇게 얘기하면은 식에서 잘 못 세운다고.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밑넓이 좋고 높이 좋지. 그럼 부피 십팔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X, Y 나오는 거 아니야? 반비례, 정비례? 정비례, 반비례? 많이 헷갈린가 보네.
아, 아, 반비례, 반비례.
Y는, Y는 반비례죠. Y는 이렇게 나타내 보내니까. Y는 나타내 보내니까. 양변에 X로 나눠준다니까 X분의 십팔이잖아.
X분의 십팔.
반비례지.
네.
니은. 그 다음에 D가 한 개에 삼십 원 하는 구슬의 X개와 구슬의 값 Y원. 그럼 구슬의 값 와이원 어떻게 나오니?
삼십오 엑스.
삼십 곱하기 X인데 X가 분자에 있어, 분모에 있어?
분, 자요.
분자에 있잖아. Y는 이라는 형태로 나타내는데 X가 분자에 있죠?
네.
그럼 반비례, 정비례?
전기.
정비례지. 여기도 보자. 마지막. 넓이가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제곱센티미터의 직사각형 길이 X, 세로 길이 Y라고 했을 때, 아, 이건 뭐야? 아까 똑같은 거잖아. 이거 한번 해볼까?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가 있대요. 가와 나가 있대요. 가의 톱니수 몇 개? 스물네 개. 나의 톱니수 몇 개? 여덟 개.
여덟 개.
가가 한 번 회전하는 동안 몇 개를 도는 거야? 이십사 개 도는 거네. 두 번 회전하면 사십팔 개 도는 거네. 세 번 회전하면 칠십이 개가 도는 거네. 즉 가의 총 회전하는 톱니수는 이십사 곱하기 회전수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나의 톱니의 개수를 X라고 하고 회전수를 Y라고 했을 때 X와 Y의 관계수 어떻게 나와요? X랑 Y랑 곱하면 뭐가 나와? X랑 Y랑 곱하면
어,
어떻게 나와요?
이십사.
이십사? 나의 톱니수 곱하면 톱니수. 그렇지, 이십사가 나와야지. 이십사?
아, 아니, 아닌 거.
이십사야? 나의 톱니수를 X, 회전수를 갖다가 Y라고 했을 때 X와 Y의 관계수 이십사?
아, 팔, 팔 와이요.
잠깐만 스톱. 아, 아 미안. 문제 다 안 읽었네. 가가 한 번 회전하는 동안, 가가 한 번 회전하는 동안이니까 나가 돌아가는 총 톱니수는 얼마야? 몇 개여야 돼? 한 번 회전, 야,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는 거 총 톱니수가 같은 거라 그랬지?
네.
어, 그러면 가는 어떻게? 가가 한 번 회전할 때 이십사 개 돌지? 그럼 나도 몇 개 돌아야 되는 거야?
이십사.
이십사 개를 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십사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나의 톱니수가 몇 개라 그랬어? 팔이라 그랬지. 그럼 팔 하고 그러면 y, y는 얼마야? 삼 나오겠지. 근데 이렇게 삼과 이십사를 찾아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x, y 관계가 무슨 관계냐고. 정비례야 반비례?
반비례.
반비례지. y는 x분의 이십사니까. 그 다음 얘는 뭐 나머지는 됐고 네가 이제 해보면 되고. 이거 마지막, 진짜 마지막. 사과가 삼십육 개, 봉지수 x, 한 봉지에 똑같이 나누어 담은 사과의 개수를 y개라고 합시다. 사과 삼십 개를, 삼십육 개를 봉지 개수대로 똑같이 나눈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x랑 y랑 곱하면 얼마 나와야 돼?
삼십육.
그렇지, 삼십육 나와야 되지.
육.
x와 y 관계가 무슨 관계?
음, 반비례.
반 비례 관계가 나와야 되겠지.